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이 족속에게서 저 족속에게로 이 나라에서 다른 민족에게로 떠돌아 다녔도다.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이르시기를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 하셨도다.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그를 그의 집의 주관자로 삼아 그의 모든 소유를 관리하게 하고 그의 뜻대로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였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모든 민족은 민족 고유의 민족성, 가치관, 즉 다른 말로 우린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 나라 그 민족의 정체성을 만드는 것은 그 민족의 역사에서 시작이 됩니다. 어렵게 얘기하지 않고 쉽게 한번 얘기를 해보면, 우리나라 운동선수들, 국가대표들이 다른 나라와 경기를, 국가대표니까 다른 나라 국가대표와 이렇게 경기를 종종 하는데, 특히 우리나라는 일본과의 경기에서 지는 것은 정말 싫어합니다. 국가대표 선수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국민들도 일본과 뭔가 축구 경기를 한다, 무슨 경기를 한다 그러면 일본은 이겨야 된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어요. 일본과 경기에서는 가위바위보를 해도 지면 안 된다. 일본한테는 무조건 이겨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분조차 있어요. 농담 삼아. 왜 이러죠? 이것은 일본과 우리나라 사이에서의 그 역사를 우리가 전부 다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우리라는 의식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민족성이 거기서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한민족은 일본한테는 절대 지면 안 된다. 역사 속에서부터 그게 흘러나와서 만들어진 민족성이에요. 이것처럼 오늘 이 105편 다윗이 적은 시인데요. 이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역사를 기억해야 된다. 왜? 역사를 기억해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을 수 있다 하면서 강조를 하고 지금 독려를 하고 있는 내용인 거예요. 역사를 잊지 않아야 우리가 하나님 백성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다.
역사를 기억하자. 어떤 역사냐? 오늘 12절부터 16절을 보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우리의 조상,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 이삭, 야곱은 처음 시작할 때 하나님을 부르심을 받았을 때 기껏해야 수십 명의 가족, 좀 많다고 생각해봐야 한 수백 명 이 정도에 불과한 그냥 한 족장이었어요. 나라라고 하기도 그렇고 민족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냥 한 족장, 무리를 이루는 큰 집안 정도 수준이었어요. 그런데 그 연약한 한 집안에 하나님이 약속을 주셨어요. 너희 후손이 가나안 땅을 소유해서 큰 민족, 큰 나라를 이룰 것이다. 약속을 주셨어요. 그런데 정작 그 약속을 받은 후에도 그들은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냥 한 집안이었고, 가진 땅이라고 해봐야 아브라함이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무덤을 만들기, 매장하기 위해서 돈을 주고 산 막벨라 땅에 굴 하나밖에 없었어요. 그냥 떠돌아다니는 그냥 나그네였어요. 나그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 약속 때문에 은혜를 누리고 있었어요. 그렇게 떠돌아다니는 나그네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해 주셨고, 그 주변에 아브라함 가문의 집안보다 훨씬 강한 족장, 족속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보호해 주시고 그 강자들로부터 억압을 받지 않도록 지켜주셨어요. 그러면서 그들을 뭐라고 부르셨느냐? 오늘 14절, 15절을 보니까 이 아브라함 족속을 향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선지자다, 이렇게 불러주셨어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얼마나 크기도 안 되고 큰 나라도 아니고 조그마한 한 가족인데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선지자다. 그러면서 강한 민족들로부터 지켜주셨어요. 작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그 언약이 가나안 땅에 너희가 들어가겠다 하는 언약이 아직 완성되지 않았지만 그들을 지키고 보호해 주셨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영원한 언약, 생명의 언약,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언약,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이에요. 아직 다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왜? 주님 아직 다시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이루어져가는 과정이에요. 하지만 그 언약이 완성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믿고 따르는 자들을 보호해 주신다.
하나님은 가장 약하고 작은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이스라엘을 보면 알아요. 힘없는 한 가족을 부르셨어요. 시인은 그래서 이스라엘의 수가 적어서 나그네가 됐다라고 표현을 해요. 오늘 본문에 보면. 그리고 다른 민족들 사이, 강한 민족들 사이로 그냥 떠돌아다녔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하지만 이스라엘이 성경을 아무리 읽어봐도 이스라엘이 하나님한테 왜 선택받았을까를 고민을 해보면 특별하게 강점이 없어요. 이것을 잘해서, 이것을 정말 강해서 하나님이 아니요. 정반대였어요. 이스라엘은 적어서, 힘이 없어서, 약해서 선택받은 것 같아요. 성경을 아무리 읽고 연구를 해봐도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이 된 것은 작아서, 힘이 없어서, 약해서 선택받은. 고린도전서 1장 27절, 우리가 종종 듣고 기억하는 말씀이잖아요. 하나님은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셔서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선택한 것도 마찬가지예요. 작고 힘없는 한 가족을 부르셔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강한 민족들을 이기게 하시고 다스리게 하셨어요. 이스라엘이 나그네 같아 보여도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진 정말 줄도 백도 없는 약한 것 같은 그런 나라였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셔서 세상에 힘 있는 민족들, 그들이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하게 하셨어요. 심지어 그들에게 손도 대지 못하게 하셨어요. 까딱이라도 손을 대면 그 민족은 이 지구상의 역사에서 사라지도록 징계를 내리실 정도셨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형편이 연약해 보이고 힘없어 보이고 이렇게 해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지? 하라는 그런 우리의 마음이 만약에 우리 가운데 그런 생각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런 나를 내가 약하기 때문에 택하셔서 돌보시고 강한 자 위에 세우고 계신다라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소망을 합니다. 그리고 16절부터 23절을 보면 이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다윗은 이 시를 기록하면서 요셉 얘기를 끄집어내요. 자신의 조상 중에 요셉, 창세기의 요셉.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고 작아서 고난받게 하시지만 끝까지 보호하시고 단련하셔서 은혜를 주신다. 강한 자를 만들어 주신다. 라고 이것을 설득하기 위해서 창세기에 나오는 자기의 조상 중에 요셉을 설명을 해요. 16절부터 23절이 그 요셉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요셉 당시에, 그 야곱의 아들 요셉 당시에 그 땅에 기근을 준비하십니다. 하나님의 섭리하심이에요. 그래서 양식이 다 떨어져서 계획을 다 세우셨어요. 이거 하나님이 주신 기근이에요.
그리고 후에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미리 요셉을 형들의 미움을 받고 팔리게 하시고 해서 그 당시에 최고 강국이었던 애굽으로 보내게 하셔요. 미리 애굽으로 들어가게 하십니다. 기근을 통해서. 그런데 오늘 18절 19절을 보니까 그렇게 보내셔서 요셉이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정말 천대를 받고 해서 착고를 차고 쇠사슬에 묶였어도 어떻게 하신다고요? 말씀으로 단련받게 하셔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셨다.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 이스라엘 백성을 기근을 통해서 애굽으로 들어가서 더 큰 나라가 되게 하시려는 큰 하나님의 그림 중에 일부분이었던 거예요. 요셉이 애굽으로 종으로 팔리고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혀서 쇠사슬에 묶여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요셉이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을 주셨어요. 거기서 단련시키셨어요. 연단을 시키셨어요. 여러분, 이런 모습을 보면 하나님의 큰 그림은 요셉은 꿈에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야곱도 그렇고 야곱의 그 아들들 11아들들도 그렇고 꿈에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라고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불이익을 받고 조롱을 받고 비판받을 때 우리는 너무너무 괴롭고 힘들어요. 고난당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당하면. 이건 역시도 하나님의 큰 그림 가운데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 위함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믿어야 돼요. 우리 머리로는 이해되지 않지만. 요셉은 그렇게 억울한 종살이를 했지만 신실하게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길을 형통하게 열어주셔서 결국 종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왕궁에 갇힌 죄인으로서의 결국은 어디까지 올라갑니까? 애굽의 2인자, 총리의 자리까지 올라가요. 요셉이 뛰어나서요? 아니요. 하나님이 요셉을 세우셨기 때문에요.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셨기 때문에. 애굽의 총리의 자리까지 올라가서 다스리는 자가 됐어요. 다스림을 받는 자에서 다스리는 자가 됐어요. 요셉이 이것을 겪은 것처럼 이스라엘 족속도 애굽에 들어가서 그 땅에 나그네가 돼요. 하지만 이후에 큰 민족을 이루어서 애굽에 있으면서 큰 민족을 이루어서 출애굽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스라엘 나라로까지 세워지게 됩니다. 이것이 23절이에요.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이 함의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나그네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성장해 가는 거예요. 이거 전부 다 하나님의 큰 섭리하심 속에 이루어지는 일들이다 라는 것을 다윗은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당하는 고난 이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필요한 과정일 뿐이다 라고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뿐만 아니에요. 신약에 넘어오면 사도 바울도 로마서 8장 18절에 이런 말씀을 했어요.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다라고 말했어요. 이렇게 고백한 것처럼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고난을 허락하시지만 그냥 단순한 고난이 아니고 그 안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믿음을 주세요. 그래서 그 고난을 잘 이겨내고 연단받아서 나오면 그 뒤에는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얻게 하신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자가 되게 하신다. 여러분, 우리 사람의 짧은, 인간의 짧은 생각으로는 왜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을 사랑하신다고 해놓고 이렇게 세상에서 힘들게 하시나, 고난받게 하시나, 복만 주셔도 부족할 판인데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은 오히려 세상에서 정말 어려움 없이 떵떵거리면서 잘 살아가게 하시는지, 그런데 왜 나는 하나님 믿는 자인데 힘들게 하시는지 우리는 이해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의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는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오늘 다윗의 오늘 본문 말씀은 또 여러 성경의 말씀들은 우리에게, 주의 백성에게, 주님의 택한 자에게 주어진 고난과 영적인 싸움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다라고 표현을 해요. 은혜다. 원망거리도 아니고 근심거리도 아니고 은혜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드러내시는 것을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결론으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결론 말씀으로 붙들 수 있는 것은 성도는 이 땅의 나그네입니다. 이 땅에 뿌리 박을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이후에 애굽 왕은 요셉을 석방해서 자유롭게 하고 총리의 자리까지 오르게 했지만 요셉의 인생을 보면 이 인생의 왕이신 하나님은 요셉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종으로 팔리든 미움을 받아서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왕궁의 그 옥에 갇히든 고난 중에 있든 또 형통해서 애굽의 총리가 되든 뭐 어떤 상황이든지 그 상황에 묶이지 않고 자유할 수 있는 믿음을 요셉에게 주셨어요.
어려워도 자유하고 잘 풀려도 자유하고, 이 말은 뭐냐? 요셉은 이 땅에 묶인 사람이 아니고 묶이지 않은 하늘의 자유를 가지고 있는 이 땅의 나그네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그네다, 이 땅의 나그네다라는 말을 다윗은 계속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나그네라 그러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자기 거처가 없는, 머물 곳도 없는 처량한 신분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 나그네는 머물 곳 없는 처량한 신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사람은 이 세상에, 이 땅의 나그네입니다. 이 말은 모든 세상의 상황에서 묶이지 않는 자유로운 사람이다. 이 땅에 머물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항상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갈 수 있는 사람이다. 그것이 성경이 표현하는 나그네의 의미예요. 이 땅에 묶이지 않는 자유로운 사람. 저와 여러분은 이 세상에 묶이지 않는 나그네입니다. 그런데 혹시 여러분 이 세상에 묶여서 이 세상에 물든 채로 살아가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이 땅에 묶이지 않는 하늘의 자유를 가진 나그네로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것이 이 땅의 나그네예요. 하늘을 향해 가는 순례자입니다. 예수님이 고난과 십자가를 통해서 그 영광을 이 땅에 나타내셨던 것처럼 우리도 세상의 고난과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서도 자유하고 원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셔야 돼요. 그 자유함을 가지고 세상에 얽매이지 않고 천국을 향해 나가는 진정한 이 땅의 나그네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